장난감 붙장을 펼쳐 재미있는 연극머리를 해보세요. 무대를 펼쳐서 배, 등과 함께 수공공을 찾는 연극을 하는 거예요. 아빠, 됐어요. 그 누구 누구야 그거? 은표. <laughs> 음표. 은표야? 네. 아빠. 음. 이제 갔어요? 이거 은표가 아, 좋아하겠어 안 좋아하겠어? 안 좋아하겠어요. 왜? 다시 보아야겠다. 동이렇게 그리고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하 다음에 응, 들어봐. 가슴에다 들어봐.